중앙 먹기 힘든데.
이 정도는 입어야 합니다.
궁 쓰세요, 궁.
뭐래?
이 정도는 입어야 합니다.
아, 토마스 개새끼가.
대체 엘리 미친 새끼는 왜 중앙 립 먼저 막 안 먹고 내 립 먼저 뺏어 먹는 거지?
누구요?
엘리요. 뭐 하는 애지?
에, 중앙에 토마스 왔다니까요?
에?
아, 이번님 시, 히바도 하시네요.
중앙에 토마스 왔.
금캐 이글 루이스만 하신다고 하더니.
아, 아니요.
하던.
아, 얘 그게요? <laughs> 씨발, 씨발 영, 영 점 오 근. <laughs>
<laughs> 아, 뭔데 이래.
아니 근데 아 씨발년들?
대재앙.
정신.
대재앙.
어, 얘 난리 났다.
클레어 아직 안 죽었어? 죽었네.
몰라? 근데 피가 별로 없었어, 처음부터. 어디서 맞고 왔나 봐.
어?
와, 뭐야, 이거. 아, 바라지.
이걸 딱.
앞으로는 립을 먹을 때도 내 안을 키겠습니다.
너무 싼 건 안 좋습니다.
어우, 아파.
아니?
아니, 거기엔 토마스님이. 토마스 혼자 타워 저만큼 긁은 건가?
아, 토마스 루시퍼야. <laughs> 날개 달았어.
아 잠깐만 애들아. 아 씨발. 티엔 씨발.
그건 아니지.
속상할 일이 뭐가 있어요.
무슨 짓을 했길래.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어. 왜?
아이.
응, 응,
솔직히 말해서 진짜 딜 못 넣던데. 궁을 안 써요.
응.
아야, 아우, 존나 아파.
아니 그 사람 딜 아니 궁을 안 쓰는 것 같던데 그냥.
아,
아유, 뭐야.
또 토마스 노티. 내 말 들었어요? 토마스 노티야.
네.
토마스 노티라고.
어 뭐야 이거.
엘리도 노티예요, 지금.
이쪽으로 와주셔야겠습니다. 이쪽으로 와주셔야겠습니다.
갈게요.
아무튼, 근데 저 사람 나갔다가 지금 다시 들어왔다가 또 나간 거잖아.
아, 이쪽 말고 저쪽으로 갔어야 되는데. 왜 거기 있어, 너희들.
뭐야, 얘.
훌륭하고
아, 렉 걸려.
너무 싼 건 안 좋습니다.
어? 아, 벨저 왜 거기 갔어?
훌륭합니다.
근데 저 사람 계속 문제 있었어서 나가는 게 맞는 것 같아. 쟤 막 번호 물어보고 이래가지고 그때 기분 나빠서 애들이 막 말, 막 파티 피하고 이래가, 이랬더니 클랜을 나간 거야. 근데 그거 뭐 오해였네 어째네 해가지고
뭐야, 저거.
이 정도는 입어야 합니다.
그래가지고 다시 들어온 거였는데.
훌륭합니다.
아, 진짜?
물러나는 게 좋겠습니다.
욕했다고?
아우, 잘못했다. 아이고.
몰라.
뭐야, 이거.
어!
농장 따위 덤벼. 경고하지 않았습니다.
어우, 깜짝이야. <laughs> 결계가
아, 잠깐.
아, 이 젠장.
빗나갔어요.
아, 공, 방타기 잘했다. 타우기 좀 애매하지 않아요?
저 피가 없어요. 아예.
훌륭합니다.
이거 잡죠. 밀게요. 아, 시바가 있구나.
나 지금 엄청난 걸 경험했어.
에?
리비 초승이 안 죽어. <laughs> 방이겠냐? 나 존나 당황함.
안 오네.
역시 트리신 방을 차도 딜이 잘 나와요.
자, 개사기캐.
이 정도는 입어야 합니다.
아니, 이게 렉이 얼마나 심해졌냐면은 내 친구 누가 접속했다고 뜨잖아. 그때 렉 걸려. 아, 그래야 되나?
훌륭합니다.
아니, 이런.
그래도 레이더가, 레이더가 없는 것 같아요.
근캐도 잘하시다니.
그냥. 키는 거 못 봤어.
엘리 선물. 잡아야 되는데, 하나.
아! 이런.
헐.
어, 이런. 잘못 들어왔다.
적절한 지원입니다.
아, 제가 그거 하려 했는데, 템플.
같이 오지 마시지. 제가 배달하려 그랬는데.
배달이 안 될걸요?
어이구.
아! 어? 여기 제가 팀 딸피라서, 아, 피 있었으면 죽이는데.
초승이 안 나갔어.
자업자득입니다. 너무 싼 건 안 좋습니다.
어머.
어? 오, 씨발 죽을 뻔. 아, 답설!
좋은 평타다.
그러나 레베카에게 답설.
오, 깜짝이야. <laughs> 나이스.
훌륭합니다.
누가, 누가 온 거야? 클레어 F 찍었어요?
응?
아, 티엔이 궁 쓰려고 하는데.
아.
뭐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어, 이십팔 남았다, 피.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어이구.
저거 삼관전 시켜주지.
레베카, 레베카 안 죽어요? 그러다가? 안 죽네.
훌륭합니다.
저 설마 트루퍼에 죽겠어요. 저 피 채워야 되는데, 아.
헐, 많이 죽는데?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헐, 씨발. 아, 개어이없다.
어?
에, 그런 것 같은데. 아, 진짜 그거 맞.
이 정도는 입어야 합니다.
서, 설마요. 저 지금 트롤하고 있는데 왜 그러세요?
훌륭합니다.
<laughs>
아유, 전지가 날 쫓아오는 것 같지? 아니지? 와, 깜짝이야. 이거 뭐야.
아, 세라듀링 샀어야 되는데.
아이고, 와! 저 갈게. 오, 아, 빠지면 안 됐었는데.
에이씨, 티엔 개딸핀데, 개년.
오케이.
나이스.
묘애님이 와서 대신 맞아줬어.
저 방이니까요.
엄청나다.
저거 맞아도 별로 안 까요.
저, 저 졸라 아픈데요? <laughs> 반핑돼요, 지금?
저 지금 바지 허리 다 띄웠거든요. 티보다.
훌륭합니다.
내가 공격해도 해피가 뜨고 쟤네가 공격해도 해피가 떠요.
응.
이거 중간에 때리러 오려나? 싫은데. 잡을 거예요. 네.
아이, 오, 제자리, 제, 아!
적절한 지원이군요.
티티.
잡았다.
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 토마스 개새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trooper 잡죠.
토마스 저쪽 공인데?
네.
네, 공이에요. 아까 노티였어.
네, 이따가 오면은 죽여야지. 안 오네.
아, 뭔 렉이야. 순간이동해.
안 왔네. 플레이어 집에 왔어요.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아니. 공성하는 토마스. 제 공성력도 엄청.
평타로.
와, 뭐야, 쟤.
와, 저분 최소 랭커.
쏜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훌륭합니다.
암살자. 노티에요.
티엔 금방 죽어요.
너무 싼 건 안
네.
저 방인데 저한테 도약 잡기 당하고
좋습니다.
초승 임팩과 함께라면 원킬에 죽일 수 있어.
패닝 세기 한 번 맞더니 죽었어요.
오아이는 삼십 렙인데 근데 티 안 샀나?
땅공인가?
일 티인 것인가?
이리 와라. 네?
와, 토마스 새끼. 안 죽었어, 배저.
한 오네. 분명 죽이려 했는데.
어, <laughs> 납치 당하셨어.
아, 씨발! 와.
함장이에요?
그냥 노티예요, 지금.
아, 노티예요?
네.
뭐,
그 노양심이네, 저거. 노티 충들 죽어야 돼.
죄송해요.
맞아, 토마스 노티였어.
뭐다. 어, 잠깐.
어, 잡기 하려 그랬는데?
어, 뭐야. 이게 왜 맞지? 아씨, 또 엘리한테 죽었어.
<laughs> 벨저가 뒤에서 계속 쫓아. <laughs> 나이스, 나이스.
적절한 지원입니다.
그 와중에 엘통.
뭐야, 이건? 어? 안 돼!
경고하지 않았습니다.
오.
훌륭합니다.
타워 끌고 가죠.
대박. 발라드다, 발라드.
훌륭합니다. 훌륭합니다.
저 바로 잡을게요.
너무 싼 건 안 좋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훌륭합니다.
방 다 떴다. 이제 공 탈게요.
훌륭합니다.
우리랑은 달라.
들켰다.
어, 정 안 되면 조육 켜고 몸 가는 대로 맡기세요.
많이 다른데? 그러다 철거반 맞았다고 합니다.
이 정도는 입어야 합니다.
그럼 도약으로 도망가고. 뒤돌아가지 마세요.
하늘의 기운이 느껴지십니까?
아, 뭔 렉.
어? 뭐지?
경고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벨저한테 맞고 있으니까
헐?
훌륭합니다.
모든 게 끝났는데?
그러게요.
훌륭합니다.
어, 이거, 이거 잡으면 되겠네?
어, 저거. <laughs>
끝낼 수 있으려나?
그냥 들어가요.
너무 싼 건 안 좋습니다.
아, 좀 무서운데? 빠질래. 어?
훌륭합니다.
안 빠져도 되네? 뭐죠? 이겼다.
좋지 않군요.
<laughs>
험한 꼴을 당할 뻔했.